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수공방의 편집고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나드레님 대신에 왔는데요. 저희 백수공방 채널로 유튜버 네밍님이 팬아트를 하나 보내주셨어요. 짠! 바로 이건데요. 귀엽게 잘 그리셨죠? 곰토토 그리고 편집고양이를 양모펠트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저도 나드레님이 재밌다고 해서 한번 봤는데 정말 이거는 빠져들 수밖에 없는 묘한 매력의 곰돌이입니다. 오, 양모펠트 처음 만져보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솜사탕 같아. 머리, 몸통. 안전을 위해서 골모를 착용할게요. 지금 머리 부분을 만들고 있고요. 찌르는 느낌은 마치 얽힌 솜사탕을 바늘로 찌르는 느낌입니다. 이게 맨 처음엔 되나 안 되나 그런 느낌인데 하다 보니 모양이 잡히면서 이게 찌르는 느낌이 좀 더 크런키 과자를 붙여놓은 거를 바늘로 찌르는 느낌이에요. 바삭바삭해요.
잘잘하게 바삭바삭하죠?
네네. 곰토토는 똥배가 아주 매력적이네요. 똥배를 특징을 살려주겠습니다.
똥배 아니야. 저도 똥배 아니에요. 귀여운 아기 곰배예요.
아기 곰배라고요? 아무리 봐도 똥배인데.
귀여운 아기 돼지.
토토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laughs>
연결해줘야지. 너무 재밌다.
손 조심해요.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표현해줄게요. <laughs> 방귀용? <laughs> 웃긴다 이거. 동그랗게 잘 표현이 됐을 텐데. 머리를 뒤로 넘긴 곰토토. 됐다. 귀 만들어 볼까요? 짠, 여기까지 꼬리까지 만들어줬어요. 표정 만들어줄게요. 자, 짠, 이렇게 해서 곰토토 완성이에요. 깜찍해라. 꼬리도 이렇게 달아줬고요. 앙증맞은 귀도 체인 포인트를 잘 살렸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편집고양이를 만들어 볼까요? 편집고양이에 진 회색이 없기 때문에 검은색과 밝은 회색을 섞어볼게요.
이게 과연 잘 섞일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색이 따로 놀기 시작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 이게 꼼꼼하게 물감처럼 잘 섞이지가 않네요. 그래도 만들어보면 의외로 근사한 편집고양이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머리를 만들어볼까요? 머리를 만들었는데 뭔가 색이 잘 배합이 되지 않는 느낌이에요. 이대로 가다간 편집고양이가 아니고 그냥 고양이가 돼버리겠는데요. 몸통 만들어줄게요. 점점 개냥이가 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의도치 않게 만들다 보니까 양양이 펀치가 완성이 됐어요. 양양이 펀치. <laughs> 이렇게 양양이 펀치 하면 귀엽겠죠? <laughs> 귀여워. 양양이. 꼬리까지 만들어주고요. 이제 눈, 코, 입을 해볼게요. 눈, 코, 입은 왠지 자신이 없다. <laughs> 돼지가 됐어. <laughs> 안되겠다. 여러분, 코만 있는 편집고양이로 하겠습니다. 눈을 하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laughs> 자신이 없어서. 근데 강아지 같기도 하고요. 나름 만족합니다. 눈은 곰토토만 있는 걸로 할게요. 짠, 이렇게 우드아이를 한 편집고양이와 곰토토 양모펠트 인형을 완성해봤어요. 편집고양이는 마치 일본 신사에 나오는 이라샤이마세 하는 고양이 있잖아요. 띵띵띵 하면서 그 고양이를 닮았습니다. 그리고 곰토토는 팔과 다리를 짧게 했는데 나름대로 귀여운 것 같아요. 뒷모습 보여줘 곰토토. 뒷모습 보여줘 편집고양이. 짠. 양모펠트는 뱅굿에서 지원받았고요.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에 남겨두을 테니까요. 더보기 꼭 참고해주세요. 더보기에 구매 링크를 누르시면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한 색의 양모펠트를 판매하는데 만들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처음 해봤는데 굉장히 재밌었어요. 이거 시간 가는지 모르고 계속 하게 되는데 다만 주의할 점은 굉장히 양모펠트 바늘이 뾰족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만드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